가족끼리는 십억을 계좌이체해도 절대 세무조사 안 나온다. 정말 그럴까요? 요즘 유튜브나 인터넷 커뮤니티를 보면 이런 말 너무 쉽게 돌아다닙니다. 부모가 자녀한테 돈 보내도 괜찮다더라. 가족 간 거래는 세무서가 못 본다더라. 이런 말들 여러분도 한 번쯤 들어보셨죠? 하지만 세법은 그렇게 단순하지 않습니다. 안녕하세요. 세무사 이민정입니다. 오늘은 가족 간 계좌이체 어디까지 안전하고 어디서부터 위험한가 이 주제를 아주 명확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계좌이체 자체는 세무조사 사유가 아닙니다. 하지만 돈이 오간 이유를 증명하지 못한다면 그때부터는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즉, 십억을 이체해도 괜찮을 수도 있고 일천만 원만 보내도 문제가 될 수도 있습니다. 세금은 금액이 아니라 의도와 증빙을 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먼저 왜 국세청이 단순 계좌이체를 근거로 조사하지 않는지, 어떤 경우에 실제로 계좌가 열리고 조사가 들어오는지, 그리고 가족 간 거래에서 증여로 오해받지 않기 위한 세 가지 핵심 원칙 이 세 가지를 차근히 알려드릴게요. 특히 생활비, 용돈, 학자금은 증여 아니다라는 말도 절반만 맞는 이야기입니다. 목적에 맞게 쓰였는가, 받는 사람에게 경제력이 있는가, 그리고 그 돈으로 자산을 샀는가, 이 세 가지 조건이 빠지면 국세청은 증여로 봅니다. 오늘 영상은 가족 간 송금에 대한 모든 오해를 정리해 드릴 겁니다. 세무조사보다 더 무서운 건 잘못 알고 있는 안심이에요. 끝까지 보신다면 앞으로 가족 간 계좌이체를 할 때 절대 불안하지 않으실 겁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립니다. 지금부터 십억 이체의 진실 함께 확인해 보겠습니다. 일. 계좌 이체만으로 세무조사가 안 나오는 이유. 많은 분들이 국세청이 내 계좌를 보고 있다, 큰 금액 이체하면 바로 조사 나온다는 말을 듣고 불안해합니다. 하지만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단순한 계좌이체 자체는 세무조사 사유가 아닙니다. 국세청은 모든 국민의 계좌이체를 실시간으로 들여다보지 않습니다. 그럴 권한도 시스템도 없어요. 국세청이 개인의 금융 내역을 들여다볼 수 있는 시점은 세무조사가 개시된 이후, 그것도 상급기관 승인 절차를 거친 경우에 한정됩니다. 즉, 세무조사라는 공식 절차 없이 누군가의 계좌를 임의로 열람하는 것은 불법입니다. 이건 금융실명법과 국세기본법으로도 명확히 보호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사람들이 말하는 일천만 원 이상 이체하면 걸린다는 건 뭘까요? 이건 현금거래보고 제도, 즉 에프아이유의 씨티알 제도를 오해한 겁니다. 씨티알은 하루 동안 동일인 기준으로 현금 천만 원 이상 입출금이 발생했을 때 금융기관이 자동으로 보고하는 시스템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현금이지 계좌이체가 아닙니다. 즉, 여러분이 통장 간 이체를 하는 건 씨티알 보고 대상이 아닙니다. 국세청이 주목하는 건 돈의 흐름이 아니라 돈의 성격입니다. 그 돈이 사업자 거래인지 부동산 취득자금인지 혹은 단순 생활비인지 이게 더 중요하죠. 단순히 십억을 이체했다는 이유만으로 조사를 나간다면 대한민국에서 세무조사 안 받을 가정이 거의 없을 겁니다. 다만 주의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계좌이체 자체는 안전하지만 그 이유를 설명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나중에 부동산을 사거나 상속이 개시될 때 국세청은 과거 거래 내역을 소명하라고 요청할 수 있습니다. 그때 그냥 생활비로 줬어요 라고 말만 하면 부족합니다. 생활비라면 실제로 생활비로 쓰였다는 증빙이 있어야 하고 대여라면 차용증이 필요합니다. 결국 핵심은 이겁니다. 계좌이체가 위험한 게 아니라 이체 이유를 명확히 해두지 않은 게 위험하다. 국세청은 금액보다 목적을 봅니다. 그래서 이 영상의 다음 부분에서는 그 목적이 문제되는 세 가지 경우, 즉 실제로 세무조사가 이뤄지는 케이스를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이. 그럼 언제 계좌가 열리나? 그렇다면 도대체 언제 국세청이 개인의 계좌를 열어볼 수 있을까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계좌이체만으로는 절대 세무조사가 시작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특정한 상황, 즉 조사 개시 사유가 발생하면 국세청은 금융계좌를 조회할 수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경우가 세 가지예요. 첫 번째는 자금 출처 조사입니다. 이건 소득에 비해 지출이나 자산 취득이 과도하게 큰 경우에 실시됩니다. 예를 들어 연소득이 사천만 원인 사람이 십억 원짜리 아파트를 구입했다면 국세청은 이 자금의 출처가 어디인가요? 라고 묻게 됩니다. 이때 소명되지 않은 금액은 증여로 간주될 수 있습니다. 즉, 가족이 대신 돈을 보내준 것이 확인되면 증여세 대상이 되는 거죠. 이 조사는 부동산 취득, 고액 예금 증가, 고가 차량 구입 등 소득으로 설명되지 않는 자금 변화가 있을 때만 진행됩니다. 두 번째는 상속세 조사입니다. 상속이 발생하면 국세청은 피상속인의 사망 전 최대 십 년간 계좌를 추적합니다. 이 기간 동안의 증여, 이체, 출금 내역을 분석해 상속 재산을 미리 빼돌린 건 아닌지 확인하는 거죠. 그래서 상속 직전 몇 년간 가족 간 계좌이체가 많았다면 그 돈이 상속 재산의 사전증여로 볼 수 있는지 조사 대상이 됩니다.
즉, 돌아가시기 전 자녀에게 이체한 돈도 십 년 이내라면 상속재산에 다시 포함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사업자 세무조사입니다. 사업소득을 신고한 사람 중에서 매출 누락, 허위 경비 등 이상 거래 패턴이 감지되면 국세청은 거래 상대방과의 자금 흐름을 파악하기 위해 계좌를 들여다봅니다. 이건 개인보다는 사업자 중심의 조사입니다. 즉, 요약하자면 이렇게 됩니다. 일반 개인은 계좌이체만으로 세무조사를 받지 않습니다. 단, 부동산, 상속, 사업 거래 등에서 자금의 성격이 의심될 때만 계좌가 열립니다. 결국 국세청이 보는 것은 왜 돈이 움직였는가입니다. 이유가 명확하고 근거가 있다면 아무 문제 없습니다. 하지만 이유가 모호하고 서류도 없고 금액이 크다면 그때부터 국세청은 움직입니다. 다음 파트에서는 가족 간 계좌이체가 실제로 증여로 오해받는 경우를 구체적으로 살펴볼게요. 즉, 생활비는 괜찮다는데 어디까지가 생활비인가요? 라는 질문에 대한 정확한 답을 드리겠습니다. 삼. 가족 간 송금이 과세되는 진짜 기준. 많은 분들이 이렇게 물어보십니다. 생활비나 용돈은 괜찮다면서요? 그런데 어디까지가 괜찮은 범위인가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은 아주 간단하면서도 동시에 세법상 가장 중요한 핵심입니다. 바로 사회통념상 인정되는 범위 내에서 목적대로 사용된 돈이어야 한다는 겁니다. 세법에는 생활비와 교육비 등은 비과세라고 명시돼 있습니다. 상속세 및 증여세법 제사십육 조 제오 항이 바로 그 조항이에요. 하지만 이건 무조건 비과세가 아니라 조건부 비과세입니다. 즉, 돈이 생활비나 교육비로 실제로 사용되었을 때만 해당됩니다. 예를 들어볼게요. 부모가 자녀에게 매달 삼백만 원씩 송금하면서 생활비야라고 보냅니다. 그런데 자녀가 그 돈을 쓰지 않고 계속 모아서 몇 년 뒤 전세보증금으로 사용했다면 그때부터는 생활비가 아닌 자산취득 자금으로 전환된 것이고 국세청은 이를 증여로 본다는 겁니다. 즉, 목적대로 사용되지 않은 생활비는 편법 증여로 간주될 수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기준은 받는 사람의 경제력입니다. 이미 경제적으로 독립한 성인 자녀에게 부모가 매달 생활비 명목으로 돈을 보내면 그건 생활비 지원이 아니라 증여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아직 소득이 없는 대학생이나 미성년 자녀에게 학비나 용돈을 주는 것은 사회통념상 당연한 부양 행위로 인정돼 비과세죠. 즉, 누가 받는가에 따라 과세 여부가 달라집니다.
또 한 가지 오해가 많아요. 그럼 부부끼리 주고받는 돈은요? 부부는 하나의 경제 공동체이기 때문에 생활비나 저축, 카드 대금 등 공동생활비로 사용하는 돈은 증여로 보지 않습니다. 하지만 여기에도 예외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남편이 월급을 아내 통장으로 이체했는데 그 돈을 아내 명의로 아파트를 사는데 사용했다면 그건 명확한 자산 이전으로 간주되어 증여세 대상이 됩니다. 정리하자면 생활비, 교육비는 사회통념상 범위 내에서만 비과세, 받는 사람이 경제력이 없을 때만 인정, 목적 외 사용 시 증여 간주, 이 세 가지가 핵심입니다. 결국 돈이 얼마냐보다 중요한 건 그 돈이 왜, 어떻게 쓰였는가예요. 이 세 가지 원칙만 지켜도 가족 간 거래에서 증여세 문제는 거의 발생하지 않습니다. 다음 파트에서는 이런 세금 위험을 막기 위해 가족 간 거래에서 반드시 지켜야 할 안전한 삼 원칙을 알려드릴게요. 이 부분을 지키면 십억을 이체하더라도 세무조사 걱정이 없습니다. 사. 안전한 가족 간 거래 삼 원칙. 가족끼리 돈을 주고받을 때 가장 위험한 건 금액이 아닙니다. 바로 기록이 없는 거래, 그리고 의도가 불분명한 거래예요. 국세청은 단순히 얼마를 주고받았는지를 보지 않습니다. 그 돈이 왜, 어떤 근거로 어떻게 쓰였는지를 봅니다. 그래서 가족 간 거래를 안전하게 지키는 세 가지 핵심 원칙을 알려드릴게요. 첫째, 거래 목적을 명확히 기록하세요. 가족끼리 돈을 이체할 때 메모란에 생활비, 대여금 상환, 결혼자금 지원 등 이유를 꼭 적는 습관을 들이셔야 합니다. 나중에 국세청에서 이 돈은 무슨 돈인가요? 하고 물어봤을 때 그 한 줄의 메모가 가장 확실한 증거가 됩니다. 특히 부모님이 자녀 대신 물건을 사거나 대납한 경우에는 땡땡 구매대금 대납처럼 구체적으로 남겨두면 증여로 오해받지 않습니다. 둘째, 증여와 대여는 반드시 구분하세요. 빌려준 거예요 라고 말로만 하면 아무 소용 없습니다. 진짜 대여라면 차용증이 있어야 하고 이자도 실제로 지급돼야 합니다. 법적으로는 연 사 점 육 퍼센트 정도의 적정이자율이 기준입니다. 만약 이자율이 너무 낮거나 아예 없으면 그 차액이 무이자 이익으로 계산돼 매년 증여세 과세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즉, 차용증과 이자, 입금 내역이 있어야 진짜 대여로 인정됩니다. 셋째, 받은 돈으로 자산을 취득하지 마세요. 생활비 명목으로 받은 돈을 남겨서 예금하거나 그 돈으로 자동차, 주식, 부동산을 사면 그 순간부터 국세청은 그 돈을 생활비가 아닌 증여재산으로 봅니다. 생활비는 말 그대로 생활에 필요한 비용이기 때문에 자산을 늘리는 데 쓰였다면 더 이상 비과세 범위가 아니에요. 이 세 가지 원칙만 지켜도 가족 간 거래는 거의 안전합니다.
거래 목적 기록, 증여 대여 구분, 자산 취득 금지 이 세 가지입니다. 여기에 하나만 더 덧붙이자면 모든 거래는 본인 명의 계좌로 투명하게 진행하는 게 좋습니다. 가족 명의, 특히 자녀 명의 차명 계좌는 언제든 과세 리스크로 이어질 수 있으니까요. 결국 세무조사를 피하는 비결은 숨기지 않는 거래예요. 국세청은 몰래 한 거래보다 근거 없이 한 거래를 더 문제 삼습니다. 명확한 기록이 있고 합리적인 사유가 있다면 십억을 이체하더라도 아무도 문제 삼지 않습니다. 다음 파트에서는 이렇게 합법적으로 주고받는 돈이라도 증여세 공제 한도와 기간을 잘 모르면 불이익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얼마까지 안전하게 줄 수 있는지 정확한 기준을 알려드릴게요. 증여세 공제 한도 and 기간. 가족 간에 돈을 주고받을 때 이 정도면 괜찮겠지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많아요. 하지만 세법은 얼마까지 괜찮은가를 아주 명확하게 정해두고 있습니다. 바로 증여재산공제 한도예요. 이 한도를 알고 활용하면 합법적으로 세금 없이 자녀에게 재산을 이전할 수 있습니다. 먼저 기준부터 볼게요. 배우자에게는 최대 육억 원, 성인 자녀나 부모님 등 직계존비속에게는 오천만 원, 미성년 자녀에게는 이천만 원, 형제자매나 조카 같은 기타 친족에게는 일천만 원까지가 공제 한도입니다. 즉, 이 금액 안에서는 증여세가 과세되지 않습니다. 단, 십 년간 합산 기준이라는 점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부모가 자녀에게 올해 삼천만 원을 줬다면 앞으로 십 년 동안은 이천만 원까지만 추가로 증여해도 비과세가 유지됩니다. 하지만 그 기간 내에 총 오천만 원을 초과하면 초과분에 대해 증여세가 부과되는 거죠. 많은 분들이 매년 오천만 원까지 괜찮다고 오해하시는데 연 단위가 아니라 십 년 단위라는 걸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건 부과제척 기간, 즉 국세청이 과세할 수 있는 기간입니다. 증여세는 원칙적으로 십 년, 신고를 하지 않았거나 거짓으로 신고한 경우엔 최대 십오 년까지 소급해서 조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십 년 전에 준 돈이라 괜찮아요라고 안심하기보단 증여일과 신고일을 명확히 기록해 두는 게 훨씬 안전합니다. 이 공제제도를 잘 활용하면 가족 간 자산 이전을 합법적으로 진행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부부가 각각 자녀에게 오천만 원씩 증여하면 한 자녀당 총 일억 원까지 세금 없이 이전이 가능합니다. 이걸 십 년마다 한 번씩 반복하면 장기적으로는 수억 원의 절세 효과를 얻을 수도 있죠. 요약하자면 배우자 육억 직계존비속 오천만 미성년 이천만 기타 일천만 십 년 합산 기준 무신고 부정행위 시 십오 년까지 과세 가능. 이 세 가지를 꼭 기억하세요. 결국 증여세는 얼마를 주느냐보다 언제 어떻게 주느냐를 계획적으로 관리하는 게 핵심입니다.
이 공제 한도 안에서 합법적으로 이전하면 세금 걱정 없이 가족의 재산을 지킬 수 있습니다. 다음 파트에서는 많은 분들이 놓치는 부분, 바로 자녀명의 투자와 적금, 그리고 차명 계좌의 위험, 이 부분을 실제 사례와 함께 설명드리겠습니다. 육. 자녀명의 투자, 적금, 코인, 이렇게 해야 안전. 최근 부모님들이 자녀 이름으로 주식 계좌를 열거나 적금을 대신 넣어주거나 심지어 코인 투자까지 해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이 이름으로 해주면 세금 안 나온다더라, 미성년자니까 괜찮다더라. 이런 말 정말 위험합니다. 세법은 명확합니다. 명의만 빌린 거래는 모두 증여로 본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볼게요. 부모가 초등학생 자녀 명의로 주식 계좌를 열고 본인 돈 일천만 원을 입금해서 투자했다면 그건 자녀가 한 투자로 인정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자녀에게는 경제적 능력도 변제 능력도 없기 때문이죠. 결국 실질적인 투자 주체는 부모이기 때문에 국세청은 이를 부모가 자녀에게 증여한 것으로 봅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안전할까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사전 증여 후 투자입니다. 즉, 자녀 명의 계좌로 돈을 보내기 전에 증여세 신고를 하고 그 돈을 자녀 명의로 이체한 뒤 그 계좌에서 직접 투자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자녀의 자산으로 인정받고 그 후 발생한 투자 수익도 전부 자녀에게 귀속됩니다. 증여세 공제 한도 내라면 세금도 없습니다. 반대로 증여신고 없이 빌려줬다고 주장하면 문제가 생깁니다. 자녀가 미성년자라면 돈을 갚을 능력이 없기 때문에 국세청은 차용증이 있더라도 그걸 인정하지 않습니다. 즉, 미성년자에게 돈을 빌려주는 형태는 무효라는 겁니다. 빌려줬다는 말보다 증여했다고 신고하는 게 훨씬 안전하죠. 이 원칙은 주식뿐 아니라 코인, 펀드, 적금, 청약통장 등 모든 금융상품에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부모 돈으로 자녀명의 통장에 넣은 돈은 신고하지 않으면 모두 증여로 간주됩니다. 국세청은 실제 투자 주체가 누구인지, 이익을 누가 가져가는지를 기준으로 판단하니까요. 결국 핵심은 이겁니다. 자녀 명의로 투자하고 싶다면 먼저 증여신고부터 하세요. 그 다음 자녀 계좌에 이체하고 투자 행위는 부모가 대신하더라도 괜찮습니다. 단, 그 자산의 소유자는 어디까지나 자녀가 되어야 합니다. 이렇게 하면 자녀의 자산 증식도 합법적으로 관리할 수 있고 불필요한 증여세 논란도 완전히 피할 수 있습니다.
다음 파트에서는 마무리로 이 모든 내용을 정리하면서 십억을 이체해도 괜찮은 진짜 이유, 그리고 국세청이 보는 진짜 위험 신호를 함께 정리해드릴게요. 칠. 결론. 계좌이체는 조사가 아니라 목적 불명확은 리스크. 이제 결론을 정리해 볼게요. 가족끼리 십억을 계좌이체해도 세무조사 안 나온다. 이 말 절반은 맞고 절반은 틀립니다. 계좌이체 그 자체로 세무조사가 시작되진 않지만 그 돈의 이유를 설명하지 못하면 언제든 조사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국세청은 숫자가 아니라 의도를 봅니다. 십억을 보내더라도 합법적인 근거가 있다면 괜찮습니다. 하지만 단 일천만 원이라도 이유가 불분명하고 증빙이 없다면 그건 위험한 거래가 됩니다. 즉, 세금의 본질은 금액이 아니라 설명력이에요. 이제 여러분은 세무조사가 실제로 어떤 경우에 이뤄지는지 아셨을 겁니다. 첫째, 소득에 비해 자산이 너무 빨리 늘었을 때, 둘째, 상속 과정에서 십 년간의 자금 흐름을 추적할 때, 셋째, 사업자 거래에서 비정상적인 패턴이 감지될 때. 이 세 가지가 세무조사 개시의 핵심입니다. 그 외의 단순 계좌이체나 생활비 송금은 사회통념상 인정되는 거래로 분류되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결국 여러분이 지켜야 할 건 단 한 가지예요. 돈의 흐름을 투명하게 남기라. 이유를 메모하고 필요하면 차용증을 작성하고 생활비라면 생활비로, 증여라면 신고로 남기세요. 이 세 가지만 지켜도 세무조사는 먼 세상 이야기입니다. 한 가지 더 강조드리고 싶어요. 현금보다 계좌이체가 훨씬 안전합니다. 현금 거래는 일천만 원 이상이면 에프아이유에 자동 보고되지만 계좌이체는 금융추적이 가능하므로 오히려 투명하고 증빙이 남습니다. 따라서 숨기지 말고 남기세요. 세법은 숨긴 사람을 처벌하지 기록을 남긴 사람을 괴롭히지 않습니다. 정리하자면 계좌이체는 조사 사유가 아니다. 그러나 목적 불명확, 증빙 부재는 언제든 리스크다. 모든 가족 간 거래는 의도와 기록으로 안전하게 관리하라. 이것이 바로 십억을 이체해도 괜찮은 진짜 이유입니다. 여러분의 거래가 투명하면 국세청도 문제 삼지 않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앞으로도 여러분이 불안하지 않게 실제 세법 기준에 근거한 정보만 정확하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세무사 이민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